천태종 분당 대광사가 부처님 오심을 찬탄하는 봉축 등에 불을 밝히며 일체 중생의 건강과 코로나19의 조속한 소멸을 기원했습니다. 대광사는 5월 10일 오후 8시 미륵보전에서 불기 2565년 부처님오신날 봉축등 점등식을 봉행했습니다. 점등식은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봉행사와 축사를 모두 생략하고 최소 인원만 참석한 가운데 간소하게 개최됐습니다. 권공축원에 이어 주지 월장 스님은 점등사를 통해 무량한 축복의 마음으로 연등을 밝혀 부처님의 자비광명이 온누리에 퍼지길 서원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밝히는 오색찬란한 봉축의 등불이 코로나19로 힘든 세상을 청정하게 씻어주고 경제 불황으로 고통받는 사람들 마음에 행복을 가득 채워주기를 기원합니다.
그러면서 월장 스님은 한마음으로 봉축의 등을 밝히며 일체 중생의 건강과 행복을 발원하고 코로나19의 조속 소멸과 경제불황의 극복을 기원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한마음으로 봉축의 등을 밝히며 일체 중생의 건강과 행복을 발원하고 코로나19의 조속 소멸과 경제 불황의 극복을 기원하는 이 간절한 기원의 빛은 세상을 보다 밝게 해줄 것입니다. 오늘 이 점등의 공덕으로 여러분 모두의 인생이 더욱 밝아지고 찬란해지기를 기원합니다.
앞서 월장 스님 등 내빈들은 불법승 선창에 맞춰 점등 버튼을 누르며 대광사 안팎에 오색연등의 불을 밝혔습니다. 대광사 경내를 아름답게 수놓은 각양각색의 연등과 장엄등은 봉축 기간 동안 경내를 환히 밝힐 예정입니다. 대광사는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오는 5월 18일에는 봉축전야 점등식을, 19일에는 봉축법요식을 각각 봉행할 계획입니다.